음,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어, 오늘도 뭐 그냥 아무 이야기나 하려고 왔고요. 어, 조금 더 편한 느낌으로 어, 그냥 이야기 나누는 느낌이면 어떨까라는 생각과 함께 왔습니다. 음, 이게 무슨 말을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한 적도 여러 번, 한 적도 여러 번 있기는 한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일단 시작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결정하고 또 이야기를 하는 게 더 편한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. 무슨 이야기를 할까라는 생각을 시작하면은 사실 끝이 없는 것 같아서 음, 이런 얘기는 어떨까? 저런 얘기는 어떨까? 이건 어떨까? 저건 어떨까? 저는 그 생각에 꼬리를 무는 게 아주 끝없이 이어지는 것 같아가지고요. 그래서 생각만 하다가 끝나요. 그래서 음, 어차피 아무 이야기나 하게 될 것 같은데 그냥 일단 녹음 시작을 해서 말하면서 생각하는 게 좋은 것 같기도 하다. 그런 생각을 음, 요새 또 특히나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말을 하는 거, 녹음을 하는 것도 어, 익숙해지면 익숙해질수록 편집을 덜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. 원래 말을 할 때 뭐 숨을 쉬는 소리라든지 어, 공백 같은 게 좀 들어간다거나 어, 말을 더듬거나 하면은 안 되거든요, 원래는. 어, 그리고 음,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됐긴 했지만 실제 라이브 방송에 가까운 거를 했었던 경험이 있어요. 약간 공식적인 방송인데 어, 대학 방송국에서 한 건데 어, 그런 거 하게 되면은 어, 라이브 방송 중에 여러 가지 하면 안 되는 어, 그런 것들이 있어요. 어, 어떤 것들이냐면 예를 들면 말을 어차피 다 멘트 보고 멘트 보고 하는 건데 지금처럼 말을 절면 안 되고요. 어, 그리고 말을 아무 말도 안 하고 삼 초인가가 넘어가면 또 그게 방송사고가 돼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조심해야 되고, 음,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그 당시에는 막 발음 같은 거 막 연습하는 트레이닝도 있었고, 뭐 발성, 호흡, 기타 등등 되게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좀 한지 오래돼서 그런지 다 무뎌져서 지금은 아주 아주 평범한 일반인이 되어버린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뭔가 이렇게 이야기를 들려주기가 되게 쉬운 시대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편하게 아무 이야기나 하더라도 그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조금 편하게 힐링을 한다거나 할 수 있는 시대가 된 것 같고, 나름 그런 시대의 특혜를 받고 있는 것도 같습니다. 그리고 뭐 기타 등등 떠오르는 생각들 중에 하나인데, 사람들이 어떤 걸 보고 또 어떤 걸 듣고 그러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그런 것과 닮아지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요즘 보면은 되게 자극적인 것들이 사람들의 주목과 이목을 끌다 보니까 그런 컨텐츠들이 되게 많아서 사람들이 너무 부정적이거나 또 너무 자극적이거나 그런 것들에 많이 닮아가는, 약간 많이 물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도 기분이 그런 것 같아요. 음, 그런 기분이 좀 드는 것 같은데, 음, 어쩌면 어, 내가 되게 많이 생각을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루하루 이야기를 들려주다 보면은 어, 제가 생각하는 그런 결과 비슷한 사람들도 많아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떤 이야기들을 하면 좋겠는가 그런 생각들도 어, 같이 이래저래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음, 그렇고요. 그리고 또 요새, 아니, 오늘 생각한 것들 가볍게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, 음, 음, 참 사람의 인연이라는 게 되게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되게 수동적인 것 같다는 느낌도 조금 드는 것 같아요. 음, 뭐 물론 어떤 기회를 가지려면 내가 움직여야 하는 게 맞고, 또 움직이지 않으면 그런 기회를 얻지 못하게 되고, 움직였을 때 그런 기회가 오고, 그거는 맞으니까 어, 열심히 움직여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. 음, 그렇지만 어떤 인연이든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고 다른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든 실제로 그들에게 주어진 상황이 어떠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 것 같아서요. 그래서 결국 결과는 어, 내 손을 떠나 있다라는 느낌이 뭔가 맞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하고 싶은 만큼 노력을 하면서 또 그런 노력을 했음에도 어떤 결과가 꼭 따라올 거라는 어떤 기대나 욕심은 가지지 말아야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어찌 보면 되게 아이러니한 것 같아요. 노력은 해. 근데 결과는 보장을 할 수 없어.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어찌 생각해보면 되게 잔인한 것 같고요. 또 그럼 어떻게 열심히 해? 라는 생각이 절로 드는 것도 같은데요. 근데 뭐 어쩌겠나 싶기도 해요. 사실 세상이라는 건 원래 잔인했고 또 원래 불공평한 게 세상이니까 그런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고, 대신 뭐 조금 희망적인 생각을 하자면 그래도 그 결과를 항상 보장할 수 없으니 어, 실망하지 말되, 그렇다고 해서 결과가 없는 건 아니고 결국 언젠가는 내가 노력한 만큼의 상응하는 결과가 최종적으로는 음, 나타나게 된다는 거. 음, 그거는 뭐 맞는 것 같아요. 뭐 사실 당연하다면 당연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어, 수학적으로라고 해야 되나? 오십 퍼센트의 성공 확률이 있다고 했을 때, 뭐 한두 번 했을 때야 결과가 안 나타날 수 있지만 백 번을 시도를 하면 한 나중에 보니 한 뭐 마흔아홉 번은 되더라 라는 결론이 나올 테니까 뭐 이야기의 여지는 내가 하고 싶은 거, 내가 이뤄내고 싶은 거, 그리고 나에게 놓여진 어떤 상황, 뭐 목표나 꿈이 될 수도 있고 사람과의 관계일 수도 있고 그런 거에 있어서 노력은 하되 내가 노력했다고 무조건 결과가 나타날 거라는 기대는 하지 않고 편하게 노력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다 정도려나요? 요새는 생각이 많아서 많아져서 어, 생각은 원래 많았고 그 많은 <laughs> 생각을 조금씩 얘기하려고 해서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말을 하면서도 자꾸 길을 잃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어, 이 얘기 저 얘기를 두서없이 내뱉는 느낌이 조금 들기는 하는데 어, 어떤 이야기든 저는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세상에 뭔가 단순한 정답은 없다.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또 저걸 저렇게 고려하면 이걸 이렇게 고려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저렇게 생각하면 그리고 이게 이렇다는 전제면 저게 저렇다는 저게 저렇다는 전제면 그런 여러 가지 조건들 속에서 생각하는 방향이 다 달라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의견을 나누는 것도 되게 중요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어떤 걸 생각할 때도 너무 한 가지라는 정답에 갇혀서 하나의 시선으로만 보지 않도록 하는 게 좋은 것 같고요. 그래도 다 같이 생각하면은 좋겠다 싶은 생각은 요새 너무 다들 힘드니까 조금 덜 힘들 수 있으면 좋겠다. 아무래도 되게 사람을 힘들게 하는 것들 중에 하나는 저는 고독인 것 같아요. 외로움이라고도 하고요. 결국 사람은 사회적인 동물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. 아무리 엠비티아이 I 성향이라 하더라도, 아무리 집순이 집돌이라고 하더라도 사람들과의 관계, 사람들과의 연결, 사람들과의 어떤 상호작용 같은 것들이 없으면 어, 사람들이 되게 메말라가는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 어, 제가 개인적으로 좀 즐겨 보고 있고 또 좋아하는 웹툰 작품이 하나 있는데 어, 전지적 독자 시점이라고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그거를 보면서 되게 재밌는 내용을 하나 또 봤는데, 아, 이게 좀 스포가 되나? 어떨지 모르겠는데, 음, 되게 사람들 되게 현실을 약간 빗대서 표현을 한 내용들이 조금씩 있는데, 어, 예를 들어서 되게 많은 사람들이 나를 지켜봐 주고 있으면은 내가 존재하는데 아무도 나를 지켜봐 주지 않으면 정말 나 혼자가 되면 나의 존재가 사라지는 그런 느낌을 서술하는 내용이 있었어요. 근데 그게 되게 공감이 많이 되더라고요. 진짜 우리들의 존재는 어, 누군가가 나라는 존재를 인지해주기 때문에 그 인지해주는 형태로 존재하는 것도 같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드는 대목들이었어요. 어, 그래서일까요? 어, 유튜브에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건 어쩌면 저라는 일과 다로 대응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일 대 다로 대응이 되는 의사소통 같기도 한데, 음, 이런 의사소통으로 어, 되게 많은 사람들한테 아주 조금이라도 어, 위로나 힘이 될 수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음, 그냥 좋아요를 눌러주셔도 어떤 댓글을 달아주셔도 또 좋아요나 댓글 없이 그냥 조회만 하고 가셔도 저는 다 보고 있으니까요. 그리고 사연 라디오 신청해주시는 것들 제가 다 보고 어, 시간이 많지 않아서 잘 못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빠짐없이 다 해드릴 거니까요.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그거 외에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셔서 뭐 이런 이야기 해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들도 결국 다 해줄 테니까요. 뭐 듣고 싶은 이야기나 궁금한 이야기나 이런 것들도 보내주시면은 다 하나씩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도 좋은 하루를 보내고 또 보내셨길 바래요.